예, 반갑습니다. 예, 오종혁 국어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이효석 작가의 화춘의 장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 무슨 뜻이냐면요, 꽃향기가 그윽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의장이라는 것은 이제 여러 가지 공업, 공예품이나 공업 제품 등의 형상이라든가 외관 등을 아름답게 보이도록 꾸미고 운용하는 것입니다. 장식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꽃향기에 대한 그런 장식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내용 가겠습니다. 첫 번째, 꽃밭에 있는 아름다운 식물을 보며 만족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붉은 튤립의 열, 열이라는 것은 이제 라인, 그 대열이죠. 그 옆으로 나무 장미의 만발한, 그죠? 이 만개한 이랑이 늘어선다. 그죠? 예, 이랑이 늘어서고, 어, 달리아가 장성하며, 그죠? 달리아가 막 자라고 있고, 그죠? 한편에는 이제 우방의 화렵이, 우방이라는 것은 이제 풀 이름입니다. 그래서 활엽 넓은 잎사귀들이 온통 빈틈없는 푸른 보료를 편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나열이 된 거죠. A, B, C, D, 그쵸? 이런 것이 빈틈없이 꽃밭에, 그쵸? 푸른 보료를 깐다. 이 보료라는 건요, 이 두툼한 요입니다. 넘치듯이 꽉 찬 그 우방의 모습, 그 충만한 그러한 꽃밭의 모습을 갖다가 비유한 거예요. 그래서 색채 대비가 나왔죠. 또 아름답고 화려한 꽃밭을 드러내고요. 이 에이비씨디는 꽃밭에 있는 아름다운 구체적인 대상물들을 하나하나 열거한 겁니다. 그래서 제때의 아름다운 성과를 맺게 한 사실 모습을 지금 묘사한 겁니다. 이제 뒤에 나옵니다만. 자, 그래서 에이비씨디는 푸른 보료를 깐 것처럼 아름답다, 충만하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가구에는 가구 길거리를 얘기합니다. 좀채 얻을 수 없는 아주 귀한, 음? 그런 경치가 이거 바로 요걸 말하는 거죠. 그렇죠? 예. 아침 저녁으로 손쉽게, 그렇죠? 이렇게 귀중한 걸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쉽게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거, 그렇죠? 이 다양한 식물들을 볼 수 있다는 자체가 나는 행복스럽게 여긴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대상에 대한 이 대조적인 표현, 이 부분과 이 귀한 부분과 손쉽게 보는 것이 이제 대조적이 되겠죠. 애, 예찬을 하겁니다. 그렇죠? 예, 여기에 대한 부분을 예찬을 하고 있고, 주관적인 감상을 드러내고 있고요. 만족감, 흐뭇함, 희열, 축복, 즐거움의 예, 정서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없는과 있는, 귀한과 손쉽게, 이것이 이제 대조적 표현이 드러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노인에 대한 예찬을 합니다. 그 한 조각의 밭, 작고 소박하고 이 간소한 이러한 꽃밭을 다스려서, 그래서 이 정성과 노력이 드러나는 거죠. 아름다운 꽃을 보이는 이 사람은 바로 놀라운 재인도 장정도 아니라는 겁니다. 대단한 이 재주꾼이라든가 어떤 젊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냥 별 사람 아닌 한 사람, 즉 평범한 사람, 보통 내기에 육십을 넘은 노인인 것이다. 그렇죠? 강조하고 있습니다. 대조적인 표현, 그렇죠? 예, 이게 죄인이 아니라 평범하다든가, 청년이 아니라 장정이 아니라 이 노인이라는 것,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대조적인 표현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이 작품이. 그래서 노인을 칭송하는 주관적인 판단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봄에 씨를 뿌려서 꽃을 피우고 가을에 뒷거름을 맞추고, 마무리죠. 다시 갈아엎을 때까지. 그러니까 이제 뭐예요? 예, 아름다운 꽃을 보이, 가꾸려고 하는 구체적인 모습이 잘 드러난 겁니다. 그래서 그 밭을 만지는, 자, 만진다는 것은 손질한다, 다룬다. 여기서는 이제 다스리는 미처라는 단어로 나옵니다. 다 같은, 예, 상통하는 단어들이에요. 참으로 강조 부사입니다. 정말로 그 육십옹 늙은이죠. 단 한 사람인 것이다. 강조하는 표현. 일당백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능히 백사람을 당한다는 뜻으로 매우 능력이 많다. 일기당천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예, 단어들도 눈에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씨를 뿌리기 시작한 날, 파종일이라고 하잖아요. 하루도 번기는 빠진 날이 없이 아침만 되면 그냥 육십 먹은 이 늙은이가, 응? 보를 싸가지고, 보자기에 쟁기를 싸가지고 어디선지 짠 하고 나타나요. 그죠? 예. 그래서 육십 먹은 노인이 변함없이 밭을 가꾸는 이 지극정성, 이 근면 성실, 또 의지적인 이러한 측면의 인물임을 여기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살수, 살수는 물을 뿌리는 겁니다. 중경 십이, 거름 주는 거죠. 사이사이. 제초, 김매기, 그죠? 배토, 흙을 모아 이렇게 북돋아 주는 것을 또 배토라고 그래요. 그죠? 그때그때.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그때그때라는 이 타이밍, 그죠? 제 시간, 음? 적당한 시기에 맞춰서 일과, 예, 이제 하루 이틀이 아니라 이제 매일 되풀이된다는 거예요. 조금의 소홀도 없어요. 그만큼 정성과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그래서 일정한 필요에, 일정한 필요의 과정이 오십 평의 구석구석, 그죠? 예, 그 한 조각의 밭, 뭐 오십 평의 구석구석 다 같은, 예, 의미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A, B, C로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예, 이러한 표현이 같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알뜰히, 그죠? 정성스럽게 미처, 다스려 만진다. 여기 나왔죠? 예, 이러한 단어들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변신해서 나옵니다. 제때에, 그때그때, 보세요. 이런 단어들도 그렇잖아요. 이거 똑같은 단어거든요. 근데 이렇게 똑같은 단어를 그대로 쓰면 이제 단조롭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유의어로 이렇게 바꿔서 써주는 겁니다. 아름다운 성과를 맺게 한다. 아름다운 성과 A, B, C, D 나왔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페이지 가겠습니다. 옹은 이제 남자 노인이죠. 허리가 휘고 기력이 부실해요. 굉장히 연약합니다. 그렇죠? 서두른 법이 없어요. 또 지치는 법도 없어. 말하는 법도 없어. 과묵해요. 그렇죠? 또 날이 맞도록, 그러니까 하루를 마치도록 묵묵히 일하며 그의 장기가 미치는, 장기가 미치는 뒷자취, 그렇죠? 예, 아름다운 음, 결과물을 만든 거죠. 나날이 면목이 새롭고 아름다워진다. 그렇죠? 예, 순리에 맞게 꾸준히 말보다는 행동이 앞서는 인물이네요. 그렇죠? 일취월장, 하루가 다르고 달이 다르다. 발전한다는 얘기죠. 일신후일신, 매일 다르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그만큼 이 노인의 그 정성과 노력이 아름다운 꽃밭을 만든 겁니다. 침착하게 또 움직이는 그의 모습을 바라볼 때 거기에 고로, 고생의 의식이 조금, 표정은 조금 더 눈에 띄지 않으며 오히려 어때요? 한 이랑 한 이랑의 흙을 아끼고 사랑하는 그 거동에는 만신, 온몸의 희열을 느낄 수 있게끔 예, 보여진다는 겁니다. 그죠? 그만큼 만족스럽고 행복한 모습으로 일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노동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하는 노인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때때로 얼굴이 마주칠 때 아이같이, 그죠? 천진난만하다는 거예요. 동심. 그는 괴롭게 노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오십 평 속에 천진, 또 장난, 예술 이런 것이 번역된다. 번역이라는 것은 이제 판단되고 이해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참으로 오십 평 속의 그의 생활은 싫은 노역이 아니라, 그죠? 즐거운 예술이라는 거죠. 즐거운. 그래서 근로와 예술을 동시에 가진 생활. 그게 뭐예요? 생활을 미화, 노동의 예술화라는 거죠. 이 진부한, 고리타분하고 밋밋한 어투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표현이 노동의 참된 경지를, 구체적 신뢰를 나는 이 그 육십 먹은 노인에게서 알아보게 된다는 것이다. 그렇죠? 예, 이 번호는 같은 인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는 장소를 얘기하는 거고 똑같은 장소예요. 자, 그래서 이제 생신만이 아니라, 생산만이 아니라 미를 겸했으며, 그렇죠? 미만이 있는 게 아니라 생산의 열매가 있다. 그렇죠? 미흡한 게 아니라 오히려 창조의 과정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꽃밭을 가꾸게 됨으로써 미를 일컬음이 아니라 만족스러운 노동의 미, 그렇죠? 요게 중요한 겁니다. 만족스러운 노동의 의미, 요거에 이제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노인과 비교하며 나를 반성합니다. 한편 그의 착실한 자태를 바라볼 때 나는 그 허리 굽은 육십 먹은 노인의 여의란 생활의식에 비교해보니 내 자신이 때때로 월등히 저하되고 저조되고 소침, 의기소침하다는 거예요. 쇠잔하게 됨을 깨닫고 부끄러운 생각을 하게 됐다. 자기 반성을 하는 거죠. 주기적으로 생활 의욕이 급격히 떨어지고 침체된 일종의 플래토, 플래토는 이제 정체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주위가 어둡고 진퇴, 앞으로 나가고 뒤로 나가는 것이 귀찮고 번거로울 때 우울, 또 점이, 기운이 빠져서 둔하게 되어 그 결과는 어때요? 생활력조차 감퇴된다, 쇠퇴된다. 그렇죠? 욕심이 없고 희망이 없는 탓이라면 육십오의 앞에 너무도 비교해서 어때요? 보람도 없고 비굴하게 보이고 부끄럽게 느껴지고 뭐 솔직하게 말하여 그 대체 희망이라는 것이 어떤 내용, 어느 정도 거리의 것인지를 생각할 때 역시 답답해지는 것이 당연하다. 굉장히 그 긴 문장, 만연체의 글을 썼기 때문에 좀 해석하기가 어렵습니다만, 예, 끝에 서술어 위주로 좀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명랑은 활발함 또 밝음이죠. 도리어 천치의 소위 행동으로밖에 생각되지 않는다. 그렇죠? 이게 결국은 자기 반성인 겁니다. 자기 반성을 하고 있고 노인에 비교해서 배울 점이 많다라는 것을 성찰하고 사색하는 그러한 부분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자, 그 다음 삼 페이지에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무기력에서 벗어나는 의지. 이것도 중요하죠. 예, 그럼 과거 비교했을 때 무기력에서 그럼 어떠한 태도를 취하는지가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같은 세대의 젊은이들에게 한번 그대는 생활의 신조, 철학이 뭔지를 묻고 싶은 때가 있었대요. 빈틈없는 그 철저하고 꼼꼼하고 알뜰한 이 이론, 논리죠. 논리로 든든한 무장을 해본다 하더라도 어때요? 행동, 우리 노인의 이런 행동, 이러한 이론보다는 행동을 앞서는 그런 사람을 이라는 거죠. 이 갑론을박을 어떻게 가린다는 말이냐, 그렇죠? 설의적 표현이면서요. 예, 결국 실천 없는 이론은 공허하다는 얘기입니다. 참으로 웃을 수 있는 사람은 웃어보라고 다시 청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우울, 명랑의 대리버예요. 말할 때가 아닐지 모르나 때때의 생활의식이 저조할 때 너무도 절실함이 있다 이거죠. 할 바를 모르는 것이 아니라 길이 없는 것이다 라는 거죠. 여기에 좀채 구하기 어려운 점의의 혼미한 근인, 근본 원인이 있기는 있는 것이나 그러나 그렇다고 허구한 날 인상만 찌푸리고 지낼 수 없는 노릇이다 이거죠. 그래서 가까운 손잡이, 희망을 잡고 강제로라도 플레토를 정복하고 식물 이하의 무기력에서, 그렇죠? 예, 식물 이상의 행, 그 실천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무력감에서 벗어나려는 예, 노력을 의미한 겁니다. 작가의 지향점과 가치관이 지금 드러나 있습니다. 굉장히 예, 어렵게 지금 그 문장이 길면서 해석하기 어렵습니다만 결국은 예, 극복 의지, 현실 극복 의지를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단어에 보시면 유사어 등이 쭉 나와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예, 대조도 있다라는 걸 한번 예, 정리를 해봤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핵심 정리 가시면 이제 봄의 꽃밭에 핀 꽃들을 대상으로 이제 무게에서 벗어나는 강한 의지, 감탄, 예찬, 사색, 반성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은 예, 현대수필 예, 이효석의 화춘의장, 우리 메밀꽃 필 무렵의 작가죠. 그죠? 이 꽃이 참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꽃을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예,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예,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또 구독 버튼 눌러주셔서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